오늘부터 여러분들 완전 생초보를 위한 히브리어입니다. 100번 이상 사용된 단어가 378번 되는데 오늘 제 책에 나와 있는 단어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1번, 예, 1번. 이거는 아마 Strong Code number입니다. אב, 예, 히브리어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죠. אב 이렇게 읽어야 되겠죠. אב, 예, 아버지. 자, 그 다음에 6번에 אבד, אבד, 멸망하다, אבד. 68번에 אבן, אבן, 돌이죠, 돌, אבן, עזר, אבן. 113번 אדון, אדון, 예, 로드란 말이죠. 120번 אדם, 우리가 아는 아담하고 똑같은 거죠. 사람도 되고 아담 이름도 되고요. 127번, 예, אדמה, אדמה, 땅이란 말이죠. 그리고 157번 אהב, 사랑하다, אהב. 자, 그 다음에 168번 אוהל, 장막입니다. אוהל. 176번 5월 이 말이죠. 자, 216번 אור, אור 빛입니다. אור. 그 다음에 227번 אז, אז, 그때의 אז. 241번 אוזן, אוזן, 귀죠, 귀. 예, 귀. 251번 אח, 형제. 예, 그렇게 해서 2분 안에 끝나는 히브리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